안녕하세요, 성찬준ganday 준입니다.
찬입니다.
오늘은 조도방파제로 낚시를 하러 가볼 거예요. 저는 농어를 목표로 하고 작은 형은 그냥 찌낚시 한다고 합니다. 가서 재밌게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, 선착장 도착했는데 첫 배 5시 반인데 그 전에 정원이 다 차서 먼저 출발했답니다. 그래서 지금 두 번째 배 기다리고 있습니다.
도착해서 포인트까지 걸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, 첫수했는데 쏨뱅이 너무 작습니다. 방생할게요.
아니요, 뚱인데요?
깐데이.
아, 용치다. 어쩐지. 전혀. 여러분, 용치 잡았습니다. 용치.
여러분, 용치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일단 킵 해놓을게요. 여러분, 진짜 조그마한 쏨뱅이 한 수 있습니다. 보내줄게요. 잘 가라.
하필 영상 안 찍을 때 왕삼이 하나 올라왔습니다. 아,
와, 진짜 크다. <laughs>
와.
반응은 하는데. 뱅에돔도 있네. 작은 형아.
오! 노래미네. 배터리 없어서 충전시키고 있었는데 한 30좀 넘는 도다리 올라왔습니다.
깐데이. 최종 조과입니다. 도다리랑 볼락은 회 떠먹어보고 나머지는 방생할게요. 자, 다시 한 번 더, 한 번 더. 미끄럽다. 아우. 불쌍한 물고기. 잘가. 여러분, 이 두 마리 회 떠먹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자네 얼굴 왜 이렇게 <laughs> 새까맣노? <laughs> 뭐 살 다 타뿐네. 자, 여러분, 손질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일단 피부터 빼놓을게요. 칵 찍어라 그냥. 그래서 담가놓고 얘도 도다리도 따주도록 할게요. 담가놓고 조금 있다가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. 피 빼는 중에 망상어 올라왔네요. 보내겠습니다. 잘가. 뭐? 원투? 잡혀있는 것 같은데 올려와봐. 어, 잡혀있는 것 같다. 올려와봐. 없제? 보리멸이라고? 구라. 오, 크다. 회 뜰까? 보리멸 왜 이렇게 큼? 찍고 있지? 어, 저 손질하고 있었는데 이거 잡았습니다. 미끼 달고 다시 던지세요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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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이게 보리멸, 그리고 이게 도다리고 이게 볼락입니다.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리멸, 도다리, 볼락입니다.
보리멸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전 볼락, 제가 잡은 볼락 먼저 먹어볼게요.
횟집에서 파는 것보다 맛있네요. 이번엔 도다리.
식감이 장난이 아닙니다. 나와 도다리.
진짜 맛있는데? 달다. 볼락. 낚시는 역시 이런 맛에 합니다. 힘들지만 재밌어요.
깐데이.